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항상 어떤 게 옳은지 그른지 어떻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할지 이렇게 가치 판단을 하면서 살아가죠.
가치 판단을 할 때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인이 개인의 도덕성이에요. 도덕성이라는 건 개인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바르게 행동하려는 능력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의 도덕성은 어떻게 발달할까요?
인지발달 이론에서는 도덕성 발달에서 어떤 행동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할 때 아동의 사고에서 일어나는 도덕성 추론의 발달 과정에 초점을 뒀어요. 그 중에서도 이번 영상에서는 piaget의 이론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도덕성이 어떻게 발달하는지, 도덕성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piaget는 아동의 도덕성 발달을 전도덕기, 타율적 도덕성, 자율적 도덕성의 단계로 설명을 했어요. 먼저 전도덕 단계는 생애 첫 4년까지로 이 시기는 규칙에 대한 관심이나 인식을 보이지 않는 단계예요. piaget는 아이들이 구슬놀이 하는 것을 연구를 했는데 전도덕기 단계의 아이들은 구슬놀이를 할 때 구슬놀이가 단순히 재미있어서 하는 거지 뭐 체계적으로 규칙을 정하고 그걸 지키려고 하는 시도는 안 보인다고 했어요. 뭐 아이들 놀이를 보면 자기 나름대로는 규칙을 세우는 것 같아도 그게 어떤 체계적인 건 아니고 게임의 핵심은 서로 너 한 번 나 한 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재밌게 노는 것이다 라고 인식을 하는 단계인 거죠.
이 시기 아이들 노는 걸 지켜보면 규칙을 만들고 지키고 이런 것들은 아직 어렵죠. 그래서 아이들 기관에서 배우는 정도, 너 한 번 나 한 번 번갈아 하기, 차례 지키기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예요. piaget는 이 시기 아이들은 옳고 그름에 대해서 일관적인 기준을 적용하기는 어렵다고 했어요. 전 도덕기는 도덕성이 싹트기 이전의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piaget는 도덕성 발달을 연구하면서 5에서 13세 아이들에게 도덕적 결정에 필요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몇 가지 질문을 했었거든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민호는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가 엄마가 바빠서 설거지를 하지 못한 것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부엌에 가서 설거지를 하다가 실수로 컵 15개를 떨어뜨려서 모두 깨뜨리게 되었어요. 진수는 엄마가 나가시고 안 계신 틈에 찬장에서 과자를 몰래 꺼내 먹으려고 했어요. 진수는 의자 위에 올라가서 팔을 뻗었지만 과자가 너무 높이 있어서 팔이 닿지 않았어요. 진우는 과자를 계속 꺼내려다가 컵 하나를 쳐서 넘어뜨려서 깨지게 되었어요.
위에 이야기를 들려주고 piaget가 질문을 한 거예요. 어떤 아이가 더 잘못한 것 같아? 왜 그렇게 생각해? 더 잘못한 아이에게 어떤 벌을 주어야 할까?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하고 아이에게 답을 얻어서 자료를 수집한 것을 바탕으로 아까 말씀드린 전도덕기, 타율적 도덕성, 자율적 도덕성 이렇게 도덕 발달 이론을 이론화했어요.
저희 대학교 때 이 사례를 들었을 때 저희들끼리 컵 15개가 더 잘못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15개 좀 많잖아. <laughs>
엄마 화 많이 날 것 같아.
<laughs> 누가 엄마 도와달라고 했어 이럴 거야.
너 가만히 있는 게 엄마 도와주는 거야.
<laughs>
<laughs>
15개 너무 많이 키워야 돼.
그렇죠. piaget는 5에서 10세 아동들은 타율적 도덕 단계에 해당한다고 했는데요. 이때 아이들은 규칙은 신이나 부모같이 권위 있는 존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고, 규칙은 절대적이고 고정적인 것이어서 절대 바꿀 수 없다고 믿어요. 예를 들어서 응급상황에 차가 달리다가 신호위반을 했다면 이 시기에 아이들은 신호위반한 것 자체가 규칙을 어긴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벌을 받아 마땅한 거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타율적 도덕 단계의 아이들은 의도보다는 결과로 도덕성을 판단해요. 예를 들어 5에서 9세 아동 중 많은 아이들이 설거지 하려다가 컵을 많이 깬 민호가 과자를 몰래 먹으려다가 컵을 깬 진수보다 더 나쁘다고 보는 거죠.
대학교 때 수업 과제로 유아들을 만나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누가 더 잘못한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많은 아이들이 정말로 컵을 더 많이 깬 아이가 잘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참 신기했던 기억이 나요.
10에서 11세경이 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piaget가 제시했던 두 번째 단계, 자율적 도덕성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은 사회적 규칙은 사람들이 합의로 정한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요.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규칙을 위반할 수 있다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응급상황에서 차가 달리다가 신호 위반을 했다면 이제는 상황을 고려해서 이 신호 위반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도 결과보다는 의도에 더 비중을 두는데요. 그래서 엄마 도와주려고 설거지 하다가 컵을 깬 아이보다 과자 몰래 먹으려고 하다가 컵을 깬 아이가 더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아이의 도덕성은 어떻게 타율적 도덕성 단계에서 자율적 도덕성 단계로 발달하게 되는 걸까요? 타율적 도덕 단계에서 자율적 도덕 단계로 발달하기 위해서는 인지적 성숙이 가장 필요합니다.
유아기의 큰 특징 중 하나가 자기중심성인데요. 아이가 다른 사람의 생각, 관점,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입장에서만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런 유아기의 자기중심성은 유아기 후반이 되면서 점점 줄어드는데요. 아이가 다양한 사회적 관계 경험을 하면서 아, 한 가지 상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네. 같은 상황이어도 저 사람은 나랑 생각이나 기분이 다를 수 있구나. 이런 걸 점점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도덕적인 문제도 여러 각도에서 더 잘 생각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또 또래들과 동등하게 상호작용하는 경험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아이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협동해서 잘 놀려면 서로의 입장을 고려해보기도 하고, 갈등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너도 좋고 나도 좋게 잘 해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래들끼리 어울려 노는 것이 융통성 있고 자율적인 도덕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돼요.
그렇다면 양육자가 해야 되는 일은 어떤 걸까요?
만약에 부모가 이거는 내가 말한 거니까 엄마 아빠가 얘기한 거니까 무조건 지켜, 시키는 대로 해 이런 식으로 요구한다면 아이는 여전히 규칙이 절대적인 권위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부모가 일방적으로 시키는 대로만 한다면 아이는 그 규칙에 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잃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자율적인 도덕성 발달이 저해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어떤 규칙을 따르도록 해야 한다면 그 이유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시는 게 필요해요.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한다면 그 행동이 잘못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아이의 잘못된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려고 먼저 기다리던 친구를 밀쳤어요. 친구 밀면 안 되지. 너 그렇게 하면은 놀이터에서 못 놀아. 이렇게 일방적으로 말하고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네 빨리 타고 싶어서 그런 거지. 그런데 친구 밀면 안 돼. 아파. 이렇게 말하고 자기 차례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러고 나서 친구한테 가서 미안하다고 사과해 라고 말해준다면 사회적으로 적절한 대처 방법까지 연결해서 배울 수 있어요.
만약에 친구한테 뚱뚱하다, 못생겼다 이렇게 놀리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에게 너는 너 외모로 친구가 놀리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놀리는 아이가 있다면 무조건 안 돼! 라고 하기보다는 아이와 함께 이 행동이 왜 잘못된 건지 이야기 나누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아이가 스스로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친구와 장난감을 서로 갖고 놀겠다고 싸움이 발생한 상황이라면 어른이 개입해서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아이들이 원하는 게 뭔지 각자 입장을 이야기하게 하고 서로에게 좋은 해결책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도 생각해보고 만약 아이들이 생각하기 어려워한다면 어른이 몇 개의 옵션을 주는 거죠. 이렇게 상호 호혜적인 또래관계를 지속적으로 경험하는 것은 여러 사람의 관점에서 문제를 생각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도덕성의 발달뿐 아니라 우리 아이의 사회성 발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도덕성이 어떻게 발달하는지, 그리고 그 발달하는 데에 어떤 요인이 있는지 말씀드렸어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육톡 채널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도 따르릉 울려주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